자, 본 이야기의 제목은 난이라는 이야기고요. 자, 시작해도 되죠? 자, 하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의 일입니다. 아버지가 산을 좋아하셔서 초등학교 때부터 전 아버지를 따라다녔죠. 산 자체가 좋은 것도 있겠지만 산을 다니면 우연히 발견되는 난이라는 식물은 시각적으로도 또는 아버지 비자금으로도 큰 도움이 됐거든요. 당연히 저에게도 약간의 용돈이 굴러들어왔습니다. 그렇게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대략 칠, 팔 년 이상을 아버지를 따라다니다 보니 자연스럽게 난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언젠가부턴 같이 다니는 아저씨, 아저씨들보다도 훨씬 높은 안목을 지녔다는 자신감도 생겼죠. 그리고 그날이었습니다. 아마 전 죽을 때까지 그날의 일을 잊을 수가 없을 겁니다. 어느 때처럼 아버지, 나, 그리고 아버지와 같이 다니시던 친구 세네 분과 같이 산에 올랐습니다. 기본적으로 모여 다니면 많은 난을 찾기엔 좋지 않기에 갈림길이 나오면 한 명씩 그쪽으로 가는 것을 정해놓고 한 분씩 빠지는 식으로 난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열두 시쯤에 정상에서 점심 먹기로 하자 라는 아버지의 말을 듣고 제 차례가 오자 전 갈림길에 왼쪽 길로 빠지고 아버지와 몇 분은 다른 길로 향했죠. 어차피 자주 오르던 산이었고 이쪽 길도 한두 번 온 게 아니라서 전 아무런 걱정 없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근데 그거 아시나요? 산 능선에 있을 때 해가 반대편에 떠 있으면 반대편 능선은 밤인 것처럼 어두운 것을요.
많이 어두컴컴했지만 시계도 있고 이곳은 핸드폰도 통화가 가능한 지역이라 그렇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곳을 많이 와서 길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고 혹시 해서 무기도 하나 가지고 있었죠. 길을 만들기 위한 조그만한 벌목류. 그렇게 난을 찾으며 걸어다니다가 제 눈에 처음 보는 길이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오래 지나다니지 않아 조금 숲이 우거져 있긴 했지만 이곳은 분명한 길이었죠. 오랫동안 사람들이 지나다니지 않았으니 좋은 난이 있겠다 라고 느낌도 왔고, 그거 있잖아요. 새로운 길을 제가 직접 탐험한다는 모험심과 두근거리는 마음, 그런 것도 있었죠. 비록 제가 나이는 어리지만 산꾼 경력으로 칠 년 정도 되니 저도 어느 정도 감도 생겼다고 자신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그 감을 믿은 채 로빈슨 크루소가 된 것 마냥 손에 벌목도를 꽉 쥐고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사박, 사박, 사박. 한참을 걸어 들어간 것 같았습니다. 오로지 땅만 보고 다녔으니. 정확하겐 기억이 나지 않지만 한참을 걸은 것 같았습니다. 그날은 이상하게 좀 서늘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분명 팔월이었고 아버지랑 걸어왔을 땐 미치도록 더워서 정말 죽을 지경이었는데 그땐 오히려 추운 것 같이 꼭 늦가을 마냥 추웠습니다. 전 그냥 햇빛이 반대편에서 비쳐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무시하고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걸어가니 역시나 제 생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키우면 엄청 돈이 될 만한 난이라고 생각하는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난을 제가 찾아낸 거죠. 그 난을 보는 순간 아버지께서 저에게 파란 이파리 몇 장을 주시는 모습이 제 눈앞에 아른아른 비치는 듯 했습니다. 진짜 저는 그 자리에서 너무나 기뻐 소리까지 질렀죠.
조심스럽게 난을 담은 후 가방에 넣고 시계를 보니 열두 시가 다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정상에 있는 아버지를 만나 난을 보여준 후 용돈을 받을 생각을 하니 웃음이 절로 나왔고 발걸음도 한결 가벼워지는 걸 느꼈죠. 그렇게 왔던 길로 전 돌아갔습니다. 삭, 삭, 삭. 그렇게 오 분. 삭, 삭, 삭. 십 분, 이십 분. 내가 이렇게 많이 걸어왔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분명 제가 걸어왔던 그 길인 것 같았지만 아무리 걸어도 아까 지나갔던 일반 등산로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아까부터 느껴지는 서늘함이 아닌 오한. 순간 온도가 영하일 때 그런 오한이 계속 느껴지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뒤에서 누군가 쳐다보고 있는 느낌과 따라오고 있다는 느낌이 계속 들었습니다. 아! 아, 바람 한번 시원하네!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 전 큰 소리로 고함을 지르고 다시 걸어갔죠. 뭔가 제 목소리에 위화감이 들었지만 기분 탓이니 했죠. 한참을 걸어도 길이 나오지 않아 저는 길을 잃은 건가? 라고 생각하며 아버지에게 대략적인 위치를 물어보고 조금 늦을 것 같다는 말도 남기려고 핸드폰을 들었을 때 핸드폰엔 통화권 이탈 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순간 등에 한 줄기의 식은땀이 흘렀죠. 아까부터 계속 발소리가 들리지만 뒤를 돌아보면 아무도 없고, 그리고 제가 계속 잘못 들은 걸까요? 발소리. 한참을 또 걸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벌써 한 시가 넘어가고 있었죠. 빨리 정상에 도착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아무리 빠른 속도로 걸어 올라가도 아까 제가 내려왔던 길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발자국 소리와 누군가 쳐다보는 눈빛, 그리고 기분 나쁜 오화는 계속 느껴졌습니다. 제가 아무리 길을 잃었다고 치더라도 그렇게 깊은 산도 아니었고 이 산을 몇 번씩 올라왔던 터라 대략 이 정도는 차가 다니겠다 라는 것 정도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즉, 제가 길을 잃을 이유가 없다는 이유죠. 근데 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주변을 둘러보니 주변의 풍경도 조금 이상했습니다. 나무의 모양이 조금 달랐죠. 제가 평소에 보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위에만 우거지고 밑은 한산하다고 해야 하나? 보통 숲에 들어가면 어느 정도의 빛은 새어 들어왔지만 마치 동굴 속을 탐험하고 있는 듯한 햇빛조차 거의 비치지 않았고 풀도 거의 없고 오로지 한 길만이 있는 빽빽한 나무들. 아까 이런 곳을 내가 정말 지나갔었나? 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도 전 계속 걸어갔습니다. 가다 보니 약간 이상한 갈림길이 나오더라고요. 분명 아까 이러한 갈림길을 지나친 적도 없었고 전 불안한 마음이 들었지만 그냥 제가 보지 못했을, 그냥 제가 못 봤으려니 하고 넘기려고 했죠. 여기서 전 오른쪽으로 가야 할 것 같았습니다. 일단 정상에 오르는 것은 포기하고 그땐 하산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니까요. 아직 오후였지만 정상에 오르려고 하다간 체력도 빠져버리고 시간이 더 흘러 밤이 되면 조난이라도 당할 수 있었으니까요. 조난을 당하면 귀신을 만날 수도 있고, 아니 심지어 죽을 수도 있고, 뭐 전설의 고향에서 많이 나오는 거 아시잖아요. 전 그런 주인공이 되긴 싫었거든요. 보통 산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탔으니 내려갈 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큰 길가가 나왔어요. 솔직히 말하면 창피해서 말씀드리긴 조금 그랬는데 예전에도 거기서 길, 거기서 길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 당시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길을 잃어버렸을 땐 오른쪽으로 한 십 분 정도 내려오면 큰 길가가 보일 거야 라는 말이 생각나 그렇게 하니 역시나 큰 길이 나왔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며 오른쪽으로 조금 걸어가니 약간 이상한 곳이 나왔어요. 그곳은 무덤들이 있는 곳이었죠. 그것도 아주 넓은 공간. 보통 무덤은 한두 개, 많아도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가 있어야 적당하지 않을까요? 선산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죠. 게다가 말도 안 되게 이 넓은 공간. 제가 도착한 그곳은 꼭 국립묘지 마냥 일렬로 쭉 늘어져 있는 그런 무덤가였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사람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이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죠. 제 눈에 비친 것은 정돈이 되지 않은 무덤 위의 풀. 길이라고 생기긴 생겼지만 도저히 알아볼 수 없게 덮여버린 길. 그리고 모든 무덤에 비석이라고 생긴 것은 모두 깨져서 흉물스럽게 방치되고 있었죠. 그 일렬로 백 미터 이상 늘어진 수십 개의 무덤의 장관을 보며 신기하기도 하고 오싹하기도 하였지만 남자가 이 정도의 쫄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더 강했죠. 나중엔 이런 곳도 있구나 라고 사람들에게 말해주기로 하고 약간 둘러보다가 전 빠져나왔습니다. 예전에 길을 잃었을 땐 십 분 만에 큰 길가로 나왔는데 지금은 왜 그러는지 분명 시계로 두 시간 넘었는데 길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상했죠. 이 산이 원래 정상까지 올라도 삼십 분이면 오르는 그런 산입니다. 근데 전 한 시간을 넘게 내려왔지만 길은 나오지 않았고, 그리고 웃긴 건 이제까지 산속을 돌아다녔지만 사람을 보지 못, 사람을 보지 못했을 뿐더러 동물, 아니 개미새끼 하나 보지 못했다는 거죠. 한참후 또 갈림길이 나왔습니다. 제가 길을 잘못 들었나 생각했죠.
한 시간 전과 같이 전 오른쪽으로 향했습니다. 혹시나 했는데 너무 길이 비슷해서 의심하고 있었지만 역시나 또 그 무덤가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넓은 그곳에 사람이라곤 저 혼자밖에 없었죠. 이게 길을 잘못 든 거구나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핸드폰을 봤지만 계속 통화권 이탈 중. 그때부터 귀신에게 홀렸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 무덤 입구에 서 있는 흔히 보기 힘든 큰 나무. 바람이 강하게 불어오고 있었고 그 바람 소리에 맞춰 나무에서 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게 비명소리라고 느끼는 것은 저만의 착각이었을까요? 게다가 나무 꼭대기에서 누군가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기도 했죠. 목덜미가 찌릿하는 그런 느낌. 그때 처음 느껴봤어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제 두려움의 표시랄까? 아니면 이곳에 또 올지도 모른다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이 들었을까? 결론적으로 아까 그곳과 이곳이 같을까? 라는 마음으로 그 큰 나무의 한쪽을 제 벌목도로 V자 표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혹시 예상하셨나요? 네, 맞아요. 전 또 그곳에 와버렸습니다. 분명 갈림길이 나왔을 때 이번엔 혹시나 해서 왼쪽으로 갔지만 그래도 제가 도착한 곳은 넓디 넓은 무덤가였죠. 전 반쯤 미쳐버린 채로 두려움에 떨면서 그 나무를 봤고 제가 그려놓은 V자를 봤습니다. 게다가 바로 옆에 저는 그리지도 않았던 V자 한 개가 더 그려져 있었습니다. 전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봤지만 알 수 없는 바람만 불고 있을 뿐 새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고요한 적막만이 흐르고 있었죠.
또다시 왔습니다. 시간은 네 시가 가까운 시간이 되고 있었고 전 계속 헤매고 있었습니다. 나무의 V자는 한 개씩 더 그려지고 있었고 그와 맞춰 제 머릿속엔 죽음과 공포라는 글자가 하나씩 새겨지고 있었죠. 그리고 나중엔 V자가 한 개씩 더 그려질 때마다 붉은 빛깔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전 그때부터 어린아이가 된 것처럼 비명을 지르고 아래쪽으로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아저씨! 어디 있어요? 살려줘요!
라고 소리를 지르면서요. 작은 산이지만 그렇게 소리쳐도 다른 사람의 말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산에서 그렇게 불렀는데 메아리조차 울리지 않았죠. 온몸엔 땀이 미친 듯 뿜어져 나오고 있었고 그만큼 공포도 온몸에 스며들고 있었습니다. 전 미친 듯이 밑으로 내려갔죠. 그러다 갑자기 문득 다리가 늪에 빠진 것처럼 멈춰버린 거예요. 그리곤 목이 옆으로 천천히 돌아갔습니다. 분명 제 의식으로 돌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힘으로, 마치 자신을 봐달라는 그런 힘으로 제 목은 돌아갔고 그로 인해 저는 옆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그때 너무 힘든 나머지 제가 헛것을 본 걸까요? 제 눈엔 그 무덤이 또다시 보였고 그 무덤들 위엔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서 있었습니다. 굉장히 기분이 좋은 듯 웃는 표정으로 미소를 짓고 있는 그들의 모습. 아마 그때 제 모습을 봤다면 울기 직전에 그런 모습을 보지 않았을까요? 무덤 가운데에 내려와 있는 사람은 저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옆에 남아있는 공간에 제가 눕기를 바라는 게 느껴졌죠. 그걸 어떻게 제가 아냐고요?
이리 오면 돼. 너 여기서 못 나가 절대.
라고 저에게 머릿속으로 말하고 있었거든요. 죽을지도 모른다. 도망가야 된다. 라는 그런 마음 때문일까요? 다시 다리가 움직여졌고 전 미친 듯 밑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 그런 힘이 났는지 모르겠지만 분명 제가 아래로 숲을 비집고 안 갔던 이유가 있었던 것 같지만 그땐 기억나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제 귀를 거슬리게 했던 발소리들은 귀신들의 발소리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런 길은 없었습니다. 이 길은 저것들이 나를 꼬시기 위해 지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거, 그 난은 나중에 보니 그냥 잡초였어요. 전 완전히 속은 거죠. 옷이 찢어지고 얼굴에 상처가 나도 전 일단 뛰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내려만 가다 저편에서 큰 소리로 저에게 소리치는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야! 거기서 뭐해? 멈춰! 그 소리를 듣고 무의식적으로 몸을 멈췄죠. 간신히 옆에 있는 나무를 손으로 잡으며 멈췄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자 제 눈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죠. 살면서 그렇게 죽음에 가까웠던 적은 없었을 겁니다. 제 발밑에 있었던 것은 십 미터가 넘는 낭떠러지였어요. 그들은 제가 이쪽으로 내려가도록 유도한 것이 아닐까요? 제가 일부러 밑으로 내려가지 않은 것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산을 올라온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전 잘 알고 있었어요. 이 산의 구조상 양쪽이 깎여 있어서 좌우로는 진입조차 할 수 없었어요. 저에게 소리친 사람은 처음에 같이 올라왔던 아버지 친구분이었습니다. 전 그분을 보자 살았다는 마음과 지옥 같은 곳을 빠져나온 안도감에 온몸의 기운이 빠져버려 자리에 주저앉아버렸고 그대로 기절해버렸죠.
그 이후 아버지 친구분들이 기절한 저를 업고 산에서 내려왔다고 그러더라고요. 다시 정신을 차려보니 차 안이었어요. 아버지를 포함해 차 안에 있는 분들은 저에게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봤고 전 그곳에서 겪었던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이야기했죠. 홀렸네. 홀렸어. 제 말을 듣던 아버지 친구분이 중얼거리는 듯 말로 스쳐가듯 얘기를 했습니다. 그 아저씨가 이곳에는 다른 곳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 보통 사람은 들어가지 못하고 귀신들만 갈 수 있다는 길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곳엔 수많은 귀신들이 모여 살고 있다고도 하고 일반 사람들이 잘못해서 들어갈 경우 빠져나오지 못한다고 저에게 말해줬습니다. 네 아들 두 번 다시 못 볼 뻔했네. 우리 당분간 산에 가는 거 자제하는 게 좋겠어. 귀신들이 모여있는 산, 정말 있는 것인가요? 그렇다면 전 정말 그곳으로 들어간 걸까요? 이상입니다. 자, 끝!